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 구일 월요일 아침 일곱 시 이십이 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시는 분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늘 뉴스 테마 호재 관련주들, 스페이스X 관련주, 보안 관련주, 하츄핑, 대왕고래 관련주부터 어, 계속해서 여기 대정부 질문 내용, 애플의 어, 아이폰 십육 공개 시리즈, 또 한국과 체코의 외교장관 회담과 에스티오 관련주와 관련해서 어, 쭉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지난 금요일 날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코스피의 주가가 아, 계속해서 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코스피의 외국인 보유 수량이 계속 떨어지고 있고요. 어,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어, 평균 거래 대금이 십이조가 돼야 어, 정상적인 건데 그 이하로 뚝 떨어지면서 보여드린 것 같이 금요일 날 팔조 구천억 엄청나게 떨어졌습니다. 아, 이와 같이 외국인의 보유 수량이 쭉 떨어지면서 어, 우리 개미 투자자들이 더 이상 설 자리가 없을 만큼 이 외국인들이 주식시장을 털고 떠나고 있습니다. 어, 외국인들은 또 삼성전자 같은 반도체를 어, 팔자 매도세로 가져가면서 삼성전자가 이와 같이 뚝 떨어지고 있고요. 외국인 보유 수량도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어, 완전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나흘째 어, 쭉 떨어지면서 이 블랙 먼데이 가까이 어, 떨어질라 그러는데요. 오늘도 아마 많이 떨어질 걸로 보여집니다. 아, 만약에 그렇다 그러면 금주 어, 금요일을 마지막으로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데요. 이 돈도 더 빠져나갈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매일 이조 넘게 삼성전자는 어, 이렇게 매도세를 가져가고 있고요. 에이아이가 완전히 피크를 쳤다 이런 논란 때문에 투심이 악화되고 있고요. 금투세 우려 때문에 또 큰 손들, 큰 손들이 관망세를 보이면서 이와 같이 거래대금이 뚝 떨어졌습니다. 우리나라 증시가 연일 비실비실하고 있는데 오늘도 어, 마땅한 종목이 보이지 않으면 월요일이지만은 어, 대응하는 게 좀 보수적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육 개월 내 최대 최저치를 찍고 있는 반도체 지수인데요. 국내 증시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큰 반도체가 일제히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연휴를 앞두고 있어가지고 변동성이 더 커지고 있고요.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고, 또 여기에, 어, 미국, 중국, 어, 이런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에이아이는 완전히 고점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투심이 악화되고 있는 이런 상황에 완전히 글로벌 경기까지 악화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반도체와 상관관계가 낮은 테마 업종을 우리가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이 그 거래대금이 들어오지 않고 있어서 더욱, 어, 이 우리가 시-, 심란한 가운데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추석을 앞둔 주식시장, 이게 이번 주에 키, 아, 키워드가 될 수 있고요. 구월 십일, 아, 내일 모레 미국 대선 후보 티비 토론이 있는데 이것 때문에 또 영향을 미칠까도, 어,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아직까지는 변동성 확대가 이런 대선 티비 토론회 때문에 움직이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에프오엠씨의 금리 결정도 구월에 있는데, 아, 이게 또 불투명한 상태가 돼가지고 아무래도, 아, 이 이천오백 선, 어, 깨, 깨졌다가 한번 올라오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알, 경기 침체 공포가, 아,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결국은, 어, 미국의 대선 후보 토론회를 지켜봐야 하는 이런 상황이 됐는데, 해리스가, 아, 우세할 때는 이런 반도체주가 조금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구월 미국 금리 인하 폭의 불확실성이 여전히 있고 시장 전망도 혼란이 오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이번 달, 어, 금리 인하는 기정사실화 됐는데, 그게 이제 빅컷이냐 아니면 영 점 이오 베이비 컷이 될까, 뭐 이런 그, 어, 또 우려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런 그 상황이 오늘 월요일에 가장 중요한, 어, 뉴스 중에 하나가 될 것 같고요. 어, 여기에 우리 지금 현재 스페이스X와 관련된 뉴스가 조금 호재로 작용하지 않을까라고 보여져 가지고, 어, 지금 밴드에 좀 글을 올려놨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어, 이 엘케이 삼양, 어, 가장 지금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머스크가 스페이스X의, 아, 이 년 내 화성에 또 우주 관련, 아, 이런 그 무인, 어, 우주선 관련해 가지고 최초의 발사가 있을 것이다 라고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면서 조금, 어, 관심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그 관련주 엘케이 삼양과 같은 관련주 무인 우주, 우주선을 최초로, 어, 화성에 발사한다는 소식들이, 어, 나오면서 이러한 모습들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에 나온 뉴스인데요. 이 스페이스X와 관련해 가지고 움직일지 엘케이 삼양의 아침 움직임을 보면서, 어, 같이 또 초이스하고, 어, 오늘 아침 시초가 대응을 할지, 아니면 오늘, 어, 월요일이지만, 어, 매매를 하지 않고, 어, 쉴 것인지, 어, 결정을 해야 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또 국정원에서, 어, 지금 안보기술연구원을 만든다. 그래서 에이아이와 또 양자기술 위협에 대비한 이런 보안과 관련된 보안 관련주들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데요. 지난, 아, 금요일날 모니터랩, 아, 이와 같은 종목이 조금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보안과 관련된 이러한 그 관련주들 아니면 딥페이크 관련주들 같이 움직일 수 있는 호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움직임들이 또 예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사랑의 하츄핑이라고 그러죠. 사랑의 하츄핑이 구십만, 아, 지금 돌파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애니메이션 흥행 톱사에 들어갔는데요. 지금 애니메이션 영화, 아, 구십만 관객이 들어가면서 이와 같이, 아, 개봉 한 달 됐는데, 아, 이렇게 구십만을 넘어섰다. 하츄핑과 관련된 쇼박스. 그렇지만 오늘, 어, 이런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어, 계속해서 상승할지와 관련된, 어, 이런 관련주들이 움직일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대왕 고래와 관련해 가지고 해외 석유사들이, 어, 이 차 로드쇼를 위해 가지고 또 들어옵니다. 그래서 엑슨모빌이라든가 아람코 이어가지고, 어, 이런 동해 가스전이 유망한지 아닌지와 관련해 가지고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런 그 우리나라에서도 데이터 공개와 관련해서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미국에서는 비접촉 조류 인플루엔자 인체 감염 경보가, 어, 나오면서 이런 보고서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어, 이런 그 감염된 동물과 접촉 없이 조류 인플루엔자 감염된 사례가 보고돼 가지고 이런 관련주들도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서 같이, 어, 또 보시고요. 비대면 진료와 관련된 인성정보 관심 있게 보시면서 의료 대란과 관련된 대정부 질문이, 어, 있을 것이다 라는 이런 소식을 같이 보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어, 좀 움직일 만한, 어, 종목 중심으로 해서 좀 보고 싶은데요.
어, 너무 거래대금이 붙지 않고 힘이 없어서 어, 종목을 탐구하기에는 조금 무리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지난 금요일날 전기차 화재와 관련해 가지고 어, 움직인 이런 종목들이 좀 있긴 한데요. 어, 엘케이삼양 같은 이런 종목이 전기차 화재와 관련해 가지고 어, 올라오는데, 또, 어, 이 같이 움직이는 어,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또 스페이스 X와 관련해서 같이 울-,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서 복합 호재로 갈 수 있습니다. 정부가 전기차 화재 안전관리 대책을 발표하면서 신축 지하 주차장에 습식 스프링클러, 스프링클러, 어, 이 설치 뭐 이런 것들이 같이 움직이면서 소방 쪽에 아, 부각하는 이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자율주행과 관련해 가지고요. 테슬라가 내년 일 분기 중국과 유럽에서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 출시를, 어, 전망하고 있어 가지고 이런 그 관련주들 같이 움직일 가능성 있다라고 보시고요. 어, 프론티어 같은 이런 종목들이 바로 자율주행과 관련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에 완전히 붕괴되고 있고요. 거래대금이 뚝 떨어지면서 오늘 우리 시장도, 어, 완전히 하방으로 열려 있습니다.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있고요. 이럴 때 해지주, 품절주가 조금 부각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신라섬유라든가, 아, 또 신라섬유가 여기 금요일 날도 다시 반등이 있었습니다. 어, 또 코데즈 콤바인이라든가 또 양지사, 이게 삼 대, 아, 바로, 어, 품절주 그리고 해지주입니다. 어, 신라섬유까지 같이 움직인다 그러면 이러한 움직임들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도 품절주로 조금 분류되어 있고요. 엘컴텍 금 관련 이런 관련주들도 같이 움직일 가능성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증시가 변동성이 확대되게 된다 그러면 이런 품절주 위주로, 어, 코데즈 콤바인, 양지사, 아, 또 신라섬유, 엘컴텍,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 이런 관련주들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요. 전기차 화재와 스프링클러 관련주, 또 자율주행 관련주들도 같이 움직일 가능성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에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세 개의, 어, 이 관련 뉴스 테마 호재, 스페이스 X와 관련된, 어, 머스크의 이 년 내 화성에 무인 우주선을 발사할 것이다라는 스페이스X 관련주, 또 보안 관련주, 국정원이 안보기술연구원을 만든다는 이런 소식, 그리고 하츄핑 구십만, 어, 관객이 들었습니다. 한 달 만에. 그리고 대왕고래 프로젝트와 관련해서 한국가스공사 같은 이런 종목들, 아, 그래서 스페이스X 보안 관련주, 하츄핑 관련주, 대왕고래 관련주 중심으로 해서 오늘 움직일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런 뉴스 테마 호재 중심의 어, 종목들 같이 보면서 오늘 월요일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